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이십육 년 들어서 처음으로 인사드리게 되는데요. 일월도 중순부터 공모주 일정이 잡혀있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조금 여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파킹통장 금리 쭉 정리해보고 추천드릴 만한 상품이 있는지 확인을 해봤어요. 여러분들과 간단하게 공유하려고 합니다. 어, 제 채널을 구독하는 분들 중에는 파킹 통장을 낯설게 느끼는 분들은 거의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라이브에서 가끔씩 파킹 통장은 뭘 의미하는 건가요? 라고 질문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파킹 통장이란 말 그대로 잠시 차를 파킹, 세워놓는 것처럼 단기간 자금도 파킹, 보관할 용도로 쓰는 통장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파킹 통장의 매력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일 번 언제든지 자유롭게 입출금이 가능하다는 거, 이 번 하루만 맡겨도 하루치 이자를 바로 챙겨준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공모주 청약 자금뿐 아니라 각종 투자 대기 자금들을 잠깐 맡겨놓기에는 너무나 좋은 장소가 돼줍니다. 자, 다양한 파킹 상품들을 알아보기 전에 제가 지금 활용하고 있는 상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증권사의 발행어음형 씨엠에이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씨엠에이란 Cash Management Account의 약자로 현금 관리 계좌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파킹 통장처럼 수시 입출금이 가능하고 하루만 맡겨도 이자를 지급하는 증권사의 입출금 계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씨엠에이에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알피형, 엠엠에프형, 엠엠더블유형, 발행어음형이 있습니다. 제가 투자 대상, 특징, 수익률의 형태, 예금자 보호 여부 정리를 해놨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씨엠에이 유형은 알피형입니다. 알피형은 쉽게 말해서 증권사가 일정 기간 동안 우리들한테 얼마의 이자를 지급하겠다라고 약속을 한 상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환매조건부 채권에 투자하기 때문에 확정금리를 제공합니다. 운용 수익에 따라 금리가 변동되는 엠엠에프형에 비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알피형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기는 하죠. 하지만 안정적인 만큼 알피형은 금리가 높지는 않습니다. 이 중에 비교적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것은 발행어음형 씨엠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증권사가 자체 신용으로 발행한 자기 발행어음에 투자를 하게 되는 상품입니다. 즉, 증권사가 고객들한테 돈을 빌리고요. 이 빌린 돈으로 자기 발행어음에 투자한 뒤에 수익이 나게 되면 이자로 지급을 하는 상품이에요. 상대적으로 위험이 가장 크기는 하죠. 만약 증권사가 파산하게 된다면 돈을 전혀 받지 못할 위험도 존재합니다. 기본적으로 증권사 씨엠에이는 예금자 보호가 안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발행어음형 CMA 같은 경우에 자기 자본 사조 원이 넘는 대형 증권사들만 취급이 가능하도록 규정이 정해져 있고요. 현재 네 개 증권사에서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 케이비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네이버에서 직접 검색을 해보시면 네 개 증권사의 금리를 비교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네 개 증권사가 망할 위험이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발행어음형 씨엠에이가 금리가 상대적으로 좀 높고 또 우대금리를 뭐 맞추기 위해 어떤 조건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한도도 없기 때문에 파킹으로 사용하기 편리하긴 합니다. 그래서 저도 쓰고 있는 거고요. 지금 증권사별로 적용되는 금리가 다 다른데요. 한투는 이 점 사 퍼센트, 미래는 이 점 일오 퍼센트, 케이비는 이 점 일 퍼센트, 엔에이치는 이 점 영오 퍼센트. 현재 가장 높은 금리를 주는 건 한국투자증권입니다. 네, 그래서 편하게 쓸 수 있는 증권사 발행어음형 씨엠에이부터 말씀을 드렸고요. 한투가 지금 이 점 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다른 파킹 통장을 살펴볼 때 최소 이 점 사 퍼센트 이상은 되어야 의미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점 사 퍼센트 이상을 주는 일 금융권의 파킹 통장부터 같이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크게 네 개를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인데요. 에스씨제일은행의 스마트박스, 우리은행의 엠페이머니 우리통장, 국민은행의 모니모 케이비 매일이자 통장, 경남은행의 비엔케이 파킹 통장. 근데 보시면 경남은행을 제외하고는 우대금리 적용 조건이 좀 까다롭습니다. 자, 스마트박스부터 보시면 최소 이백만 원은 예치를 하셔야 되고요. 신규 고객이면서 이억 원 이상을 예치하게 되는 경우에 그나마 의미가 좀 있겠어요. 신규면서 이억 원 이상을 예치하고 마케팅에도 동의하시고 급여 이체 칠십만 원 이상까지 해주셔야 우대금리 오 퍼센트를 다 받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억 원에 대해서 전부 오 퍼센트가 적용되는 게 아니라요. 잔액의 절반인 일억 원까지는 연 영 점 삼 퍼센트, 나머지 일억에 대해서 오 퍼센트 적용이거든요. 그래서 크게 매력적이진 않더라고요. 네, 다음으로 우리은행의 엠페이머니 우리통장은 한도가 이백만 원까지밖에 안 되고요. 엠페이 우리통장 개설 후에 엠페이머니 우리통장 계좌를 연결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선착순 삼십만 명 안에 들어가야 우대금리 사 퍼센트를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국민은행의 모니모 케이비 매일이자 통장은요. 최초 가입자면서 삼성 관련 자동이체 실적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마케팅 동의까지 해주셔야 우대금리 사 퍼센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삼성카드나 삼성생명, 삼성화재 이런 이용자들이라면 한번 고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백만 원 한도로 가능해요. 그래서 좀 무난하진 않다.
마지막으로 경남은행의 비엔케이 파킹 통장은 경남은행 첫 거래 고객이면서 은행 마케팅 모바일 메시지 수신 동의를 해주시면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우대금리 삼 퍼센트 적용을 받을 수가 있는 건데 이것도 좀 아쉬운 게 삼 개월까지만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만 조 한도 소진 시에는 종료되겠고요. 그래서 제가 뒤에서 최종 비교는 해드리겠지만 우리은행, 국민은행 상품은 한도가 우선 너무 낮고 스마트박스는 사실 이억 원 이상 아니면 또 크게 의미는 없고 그나마 비엔케이 파킹 통장이 삼 개월 단기 운용하기에는 괜찮은 구간들이 좀 있을 수가 있겠다. 요 정도. 네, 다음으로 저축은행 파킹 통장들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저축은행 상품들은 일억 원까지 마찬가지로 예금자 보호가 되기 때문에 일억 원씩 자금을 쪼개서 활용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우선 오케이저축은행에서 지금 가입 가능한 게 오케이 짠테크 통장 이, 그리고 오케이 읒맨 서포터즈 통장, 오케이 피너츠 공모 파킹 통장이 있거든요. 금액 구간별 우대금리는 세 상품이 동일합니다. 그리고 오케이 짠테크와 은맨 서포터즈의 우대금리 조건을 보시면 일 번 사 대 페이 중에 한 개의 계좌 등록하기, 이 번은 마케팅 동의거든요. 그러면 오십만 원까지는 무려 칠 퍼센트의 우대금리를 받을 수가 있고요. 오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는 이 점 팔 퍼센트, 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는 이 점 삼 퍼센트, 오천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우대금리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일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피너츠 파킹 같은 경우에는 우대 조건 일 번은 피너츠 공모주 앱을 통해 가입할 것, 이 번은 사 대 페이 또는 카드 결제 계좌 등록을 할 것. 여기에 금액 구간별 우대 금리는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애큐온 저축은행의 머니 모으기 통장은요. 한도가 이백만 원으로 낮거든요. 대신에 얘는 일 인당 다섯 개까지 계좌 개설이 가능하긴 해서 다섯 개를 만들게 되면 천만 원까지 운용은 가능합니다. 근데 계좌 개설하면 이십 일 제한에 걸리기 때문에 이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자, 머니 모으기는 가입을 하실 때 도전 기간과 저축액을 설정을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되고요. 목표 저축액 모으기에 성공을 해야 우대금리 이 퍼센트를 더 주고 출석 체크 십, 열두 번을 하시면 일 퍼센트를 더 줘서 최대 오 퍼센트까지 받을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얘도 영 귀찮죠? 조건을 맞추는 게. 기본적으로 한도도 낮고 그래서 크게 매력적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다음으로 다올저축은행의 에프아이 쌈짓돈 통장. 비교적 우대금리 조건은 간단해요. 첫 거래 고객이면서 오픈뱅킹에 계좌를 등록할 것. 그러면 삼백만 원 이하까지는 삼 점 삼 퍼센트, 삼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이하까지는 이 점 팔 퍼센트, 삼천만 원 초과분은 삼 점 일 퍼센트.
뒤에서 최종 비교해드리겠지만 일억 원 이상을 예치하실 분들한테는 쌈짓돈 통장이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가람 저축은행의 더 프리미엄 멤버십 파킹 통장은요. 이런저런 우대 조건 맞추는 게 다 너무 귀찮다. 그리고 큰 금액을 파킹을 그냥 한꺼번에 해둘 거다 하는 분들에게 괜찮을 수가 있습니다. 조건 없이 이억 원 미만에는 이 점 오 퍼센트, 이억 원에서 삼억 원 미만 구간에는 이 점 칠 퍼센트, 삼억 원 이상 구간에는 이 점 구 퍼센트를 줍니다. 그리고 좋은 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삼억 이천만 원을 예치한다. 그러면 전체 잔액에 대해서 이 점 구 퍼센트를 다 줘요. 그게 좋더라고요. 이억 오천을 예치한다. 그러면 이억 오천 전체에 대해서 이 점 칠 퍼센트를 다 적용을 해주고요. 아, 요렇게 해서 한번 살펴봤고 여러분들 선택할 때 조금 편하시라고 금액 구간별로 수령할 수 있는 이자를 엑셀로 비교표를 만들어 봤거든요. 엑셀 파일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네, 제가 보내드릴게요. 한번 참고해서 구간별로 한번 보시고요. 네, 요거 바탕으로 제가 금액 구간별로 이자 많이 받을 수 있는 금리 높은 파킹 통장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십만 원까지는 오케이 짠테크가 압도적으로 유리하고요. 백만 원까지는 오케이 짠테크 또는 머니 모으기 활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애큐온 머니 모으기는 우대 조건이 약간 귀찮습니다. 이백만 원까지는 엠페이, 머니, 모니모 케이비, 머니 모으기 셋 다 괜찮긴 한데 셋 다 우대 조건이 만만치 않거든요. 저처럼 귀차니즘이신 분들은 다올저축은행의 쌈짓돈이 비교적 우대 조건이 쉽고 금리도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요거까지 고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백만 원, 오백만 원까지도 오케이 짠테크가 좀 유리하고요. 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는 비엔케이 파킹 통장이 괜찮습니다. 근데 비엔케이에 이미 계좌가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 우대금리가 삼 개월 적용이었잖아요. 그래서 다올저축은행의 쌈짓돈 같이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억 원부터는 쌈짓돈이 가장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기는 한데 혹시 다올 계좌도 이미 있다면 예가람 저축은행의 더 프리미엄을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저축은행 상품들은 아무래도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 그러면 일억 원 예금자 보호 한도 내에서 제표를 좀 참고해서 자금 나눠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큰 금액을 파킹해야 되고 우대 조건 맞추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좀 크신 분들은 그냥 한투의 발행어음형 씨엠에이가 무난하겠습니다. 네, 간단히 한번 정리해 봐드렸는데요. 도움되는 정보였기를 바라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